저기 앞에는 배다 그자. 저기 큰 배다.
어. 어, 와우.
손도 없잖아. 열어, 열어줄까?
아이 마, 이거 이거 그게 안 열려 배 날아간다.
<laughs> 와, 유후.
야,
이야, 바람 진짜 파도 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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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색깔 너무 좋네.
파도가 치니까 더 나은 거야.
이 뭐, 뭐 식당이가 뭔데 이건?
음, 말고 막 파도.
펜션이네. <laughs> 이거 펜션이야?
어, 아이고,
네.
어,
바다 위치는 좋네.
차로가 이래나. 펜션 클럽.
전경은 좋겠네.
저기 몇 개나 들어있을까, 거기?
유에프오 펜션. 자, 이제 이국적 이제 금방. <laughs> 약해, 아니.
약해, 약해, 약해.
우와, 해녀다.
오, 해녀당.
우측 커브에
어디?
해녀 좀 싼다.
주의하세요.
아니, 돌해전.
아,
<laughs> 조형물. 유후.
우와, 저것도 있네.
<laughs>
원래. 와우.
진짜 바다 오늘 뱅 타보니 제주도 바다 타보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좋다. 속이 시원하네.
어이구, 이게 좋네.
바닷물에 흘러 다 털어끼는 나쁜 건 다 털고 가자. 그 바다에 나쁜 거 다 털고 가자.
어,
좋은 것만, 좋은 기운만 받아가야지.
응. 그래. 다 내피고 나쁜 기운 가니까
안 좋은 거는 다 내피고 가고.
뭐 저기는 그냥
좋다.
이거는 파인데.
그냥 끄트머리인데 방파제네, 방파제.
아, 왜 파이라고. 이거 시작점인데. 시작이 좋은 거는 끝이 안 좋아. 아, 됐, 됐어.
방파제 끝.
이거 뭐 사람
됐어. 아, 괜찮은데, 이게?
어, 이거 될까, 차.
그러면 그래.
아까 거기는 파이었다, 아까.
기운 많은데.
여기 구엄마을이구나. 내려?
이거 되게
잠시만. 그래.
염전이네, 여기가. 돌염전?
구엄마을 돼 있네.
옛날, 옛날,
어, 구엄에
구엄마을.
옛날.
돌염전이야. 돌로 막 이렇게 갖고 염전한 거.
돌로 하는 게 아니라, 저 바다 팽팽한 돌이 있는데, 바닷물이 빠지잖아.
어, 어, 어.
바닷물이 빠지면 그 염, 염, 염.
염, 그게 소금인 거구나.
그게 물이 있던 것들이 조금
염전처럼 돼 있네.
음,
건조를 시키는 거지.
어,
자연 건조라는 거지. 굳이 이걸 모아, 모아, 모아지 않았다는 거지.
어,
테두리만 저 보면 녹색 테두리만 따로 만드는 것 같더라고.
응. 아,
그래 그 물이 가다져 있으니까 잠시만. 아, 여기는 별로 없는데.
별로 없다는데.
곽지
가자, 서 있다.
참기도
사진 찍는다. 아이고.
곽지.
제주시 애월읍?
음,
애월읍 갑니까?
어, 곽, 우리는 곽지로 가는데.
가자. 곽지 가는 길에 애월항이 있대.
곽지 어 지나가는.
오.
정확하네.
저기 이제
저기,
어휴,
염전이 그
어.
아, 걸령갑다.
된다는 거잖아. 저 빨간 그쪽으로 테두리를.
아, 걸려. 응.
와, 저거 애들 인증샷 찍네, 인생사.
아니 그리고 제주도에 그때 이쪽으로
어,
어?
돈가스 집이가 이사 온데 그게 어디 있어
인생샷.
저번 저는 먹고 눈이가 보고 뭐 이더라.
식당이?
어.
아이.
약 칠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오.
와, 거기 그지 뭐 이거 음, 아이고, 대체 버려.
응.
아, 미안하다.
와,
음.
돌바위 반.
이 바위가 멋지네, 바위가. 돌이.
아, 또 이거.
물이 너무
바위가 멋지네, 바위가. 이 전망대가. <laughs> 그냥.
절로 간다, 이거. 전망대로 한번 가볼까요?
전망대 맞아요? 그냥 지나가는 길인가? 사람들 다닐 때 그냥 그건가 보네.
지나가는 길 같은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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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잖아. 아닌 것 같은데.
약 삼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아.
아, 물이 너무 좋다. 이 바다 빛이 너무나
막 걸어간 히치하이킹 하는 것 같아.
넓은 바다로 오늘 얼마나 보노.
히치 하이킹 하는 거야.
뭐 색깔 좋다.
어이구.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아,
바위가 멋지네, 다.
응.
다 이게 뭐, 그건, 다, 다, 다 이게 현무암인가?
아우, 여기 사람 걸을 수 있도록 다시
<laughs>
어, 비가 오면 예, 산송 같은 거.
뭐 인생샷 찍는가?
그래, 이런 식, 뒤, 뒤에 이런 거 찍잖아.
뒷모습. 뒤로 가는 거. 아, 뒷모습 이거.
약 삼백 미터 앞 신호 방면 좌회전입니다.
야, 이모 앞모습만 나도 괜찮다, 이가.
어.
우리 같이 나이가 들어도 이제 괜찮다고.
어.
뒤에를, 뒤를 잘 찍어줘야 된다.
그거는 이제 스냅으로 내가 한 번씩 찍어주면 되는 거고. 메인은 뭐 옆모습이나 앞을 찍어야지.
안 돼.
뒷모습은 스냅 사진으로 그냥 뭐, 아, 이
예, 또 다리에
잠시
사람이 여행할
또
후
때 찍는 거 찍어.
희한하게
좌회전입니다.
동글동글하다.
동글동글 몽돌같이 생겼네.
응.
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다인 리조트.
아하.
심엄 입구.
아, 진짜 바다 빛이 너무나 참, 넓은 바다로.
정신이
여기 텐트 쳐놓은 거 뭔데? 우와, 여기서,
어, 날라가겠는데?
엄마요, 그래서 어디에 사노?
우와.
어.
제정신이 아니네.
바람을 확 걷어치고 오고만, 파도식이 오고 하면 간독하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 커브, 그 커브, 그 커브.
주의하라. 간독하다, 간독.
무슨 뭐, 이거 뭐 군사 기지가. 음, 기지는 아닌 것 같은 색깔이 방공호가.
인생샷.
참 물도 너무 시원하게 좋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바다가 그대로가 도대체. 응.
어휴, 야, 이 뭐, 씨. 아까 저기 배라고요?
뭐 배그대
전방에
배가, 아,
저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까, 아까는 저,
어, 아까
아,
배 같았는데
배그대.
배 같은
아니네.
리조트, 리조트가 무슨 뭐,
아니, 펜션이나 그 정도다
아니,
호텔이나 그런 거.
이거.
배 모양으로 해놨나?
음, 아니, 밑에 것까지 어떤 배는.
어, 밑에 배, 배 모양이더라, 아까.
배처럼 보이는 기지.
멀리서 보면 그렇게 또 그래 보이네.
나 배라
섬인데 배처럼 엄마가 보이는 거지.
맞네.
가까이 본 게 그래.
뭐가 배 모양이라고?
음, 저 끝에 저, 저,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
아,
배 모양 맞나? 약간 뭐 그래 보이기도 한.
어, 또 배가 떨어졌어.
멀리서 보면 배 모양으로 만든 것 같긴 하네.
제주시.
영파 배, 배가 있더라.
뭐, 이거 무슨 드림이라든가, 이거?
어?
오션이 드림이. 어, 다이노시, 오시아노, 오시아노, 오시아노.
아니,
이거 호텔인가?
어, 와, 손이 저리나.
손절이네. 해안절경.
응?
손이
해안절경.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저리나.
지금
관광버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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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선을, 차선을, 오, 너무 타이트하게 하는데.
관광버스. 어.
스타벅스는 항상 참, 한 제주 스타벅스 처박혀 있네.
어디서
딴 데를 갈 때가 진짜.
뭐가 스타벅스 왜? 커피 사줄까?
아,
난 주스.
어?
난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니 자문다면 문제야.
그러니까 레몬씨 이런 것이
편의점 가요, 편의점.
레몬씨가 부족하단다.
새콤한 거.
비타민 C가 부족하단다.
아이씨 이래가 눈이 반짝반짝 뜨는 거잖아.
아까 비타민 한 개 줘라.
뭐, 이런 데서 인생을 찍어야 된가, 이거?
이거.
바위 치고, 바위 있고, 파도 치고 하는 데서.
응.
지금 무슨 공장인가? <laughs> 원자력 발전소는 없지? 아니지. 저 분위기가 원자력 발전소 없나?
우와.
음, 내가
와, 좋다. 원자로.
뭐, 제주도 올레길이가
원래
갈매기 그런 거야.
여기까지 댕기 봤나?
우와.
예?
댕기 봤나?
여기는 안 가봐요. 안 가봤지.
안 와본데 어찌 오노?
예?
진로 어찌 오노?
내비로 그냥 오는 거지.
어, 그냥 길 따라가는 거지.
길 따라오는
아들이
제주가 단순해가지고 내처럼 그냥 가면 돼.
자주
어,
아, 있네.
돌, 내
저,
어. 이거 사진 찍어요.
졸리 이런 데를 아이
어, 유튜브 찍어야
당했다고.
아, 저, 저거, 아, 주인 없는 것 같아, 저거는, 저거는.
돼, 이거.
지금 무슨 회사, 회사 건물인가 보네. 뭐, 공장인가 보네.
어,
맞지?
어, 뭐, 다 수산이나 뭐 그런 거
아.
어, 아따 나 크네 그죠?
같네. 응.
너무 좋다.
냉동 창고가.
와, 여기 좋다 야.
<laughs>
어, 여기 가리 뭐 사람들 사진 찍고 저는 뭐 해녀들이
음, 사진 찍으면 막 맞아.
어, 해녀 있네, 있네.
와, 나 지금 뭐
어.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공장 그래서 또 좌회전 어디 간데 좌회전
지가 가고 싶은 거야.
대다 한국 대다 가만히 앉아면 대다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셀카봉으로 뭐 찍고 있네.
음, 손이 쥐가 나나
손이, 손이 저린가 보다.
응?
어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린가 보네.
줄이는 거 이거.
아, 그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지나고 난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좀 내비가 터지네.
고래, 고래,
여기야.
어,
아이고나.
애월읍.
고래.
아이고,
뭐야, 이제.
노래.
아이고 수고했네.
어, 여기는 좀, 좀 잔잔하나?
아틀리에서 좀 쉬라.
바람이 좀, 바람이 좀 작나?
어, 그래. 바람.